아, 여기는 삼척시, 강원도 삼척시 아, 번개시장이 열리는 곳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아침 한 일곱 시쯤 됐는데 여기 삼척 이 번개시장이 아침 일찍 열려요. 오늘은 한번 삼척 번개시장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좀 해가 뜨지를 않아서 좀 어두침침해요. 어, 맛있겠다. 어, 이 삼척시 이 번개시장이 한 백 년이 넘은 시장입니다. 천구백오 년 정도, 천구백오 년쯤에 이제 개장을 했다고 하는데, 이 주변에 이제 바다가 많아서 어, 옛날에 이제 항구에서 잡아온 그 수산물들을 이렇게 아침에 일찍 여기서 이제 판매를 했다고 해서 오전에만 이제 잠깐 열린대요.
다섯 시부터.
예. 오전 다섯 시부터.
음. 지금은 겨울이라 대구가 많이 나요.
여기는, 여기는 어, 겨울철이라 어, 대구가 많이 나요. 대구가. 진짜 대구가 있습니다. 가자미.
만 원, 한 바구니 만 원.
여기가 가격은 싼 편이네. 그죠? 대구다.
대구 이만 원, 삼만 원.
진짜. 이거는 뭐지?
이게 사만 원이야? 사만 오천 원.
아까 저기보다는, 어, 여기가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좀 싼 편이에요. 새벽 다섯 시부터 열린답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아니, 대구 가격이 상점마다 좀 다르다.
그러게.
크기가 십 인치.
뭐 시장이 뭐 크지는 않은데, 예, 큰 시장은 아니에요.
음,
그냥 잠깐 그냥 오전에 그 열리는 그런 번개 시장이라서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럼 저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방어다.
우와, 진짜 크다. 방어, 방어.
이 정도면은 대방어 아닌가?
대방어도
그죠? 아, 오징어가 살아있어요. 올해 오징어가 비쌌었는데,
이런 거. 회도 이렇게 썰어서
아, 이렇게 직접 회도 썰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네요. 어, 여기에도 이제 오징어 사는 게 있어요. 이 삼척역, 삼척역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번개시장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삼척역이 있습니다. 가자. 어, 이거 해삼이네.
해삼이랑 여기서 이렇게 썰어서 판다.
네. 이렇게 회들을 다 떠놓, 떠놓고 판매를 하시는구나. 와, 대구가 엄청 커요.
대구 고등어가 많이 나나 봐.
직접 저렇게 다 손질을 하고 계십니다.
응. 고등어하고 대구가 많이 나나 봐, 지금.
어, 여기 고등어가 지금 요즘 고등어가 많이 나네.
가자미 이십이만 원이야.
이 가격대가 이렇게 다 적혀 있어가지고,
응.
저 소라는 저게 골뱅이야, 소라야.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저기 저, 저, 저 생선 지금 손질하는 거는 지금 이름 뭐지?
저거는 열기.
아, 열기.
어. 가자미도 많고. 가자미가 자연 냉동됐어.
어, 이 대구가 많이 나왔네, 대구가. 고등어들.
추워가지고 자연 냉동됐어.
아, 저 열기 손질하는 걸 한번 봐야겠어요.
어.
만 오천 원. 아, 저 <laughs> 해풍에 생선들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어묵 좀 먹고요. 하나당 천 원입니다.
옷을 이래 입어갖고 몰라봤네. 그러니까 아주 어묵 국물이
그래서 겨울에는 아주 어묵이 딱이죠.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손님들이 이제 점점 몰리네요.
벌써 벌써 장사를 끝내는 분들도 있어.
어, 벌써 이제 장사를 또 이제 끝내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지금 오전 시간에 잠깐 열리는 번개시장이라서 저쪽에는 뭐가 있지?
여기 여기 이 우리 집 식당은 여기서 생선을 사면 여기서 조리를 해준대.
어. 아, 이 식당이,
어, 이, 이 집이.
아, 여기 이 우리 집 식당이라는 곳은 요 앞에서 이제 생선 같은 걸 사면 여기서 직접 조리를 해 주신대요.
어.
아,
기본 오천 원 해가지고 어.
기본 오천 원?
조리 기본.
오천, 오천 원에 이렇게 조리를 다 해주시는 거야?
근데 생선마다 조금 가격은 다른데
어.
직접 사가지고 오면은 바로 조리를 해준대.
여기 삼척이 오월에 장미축제로 유명합니다. 저기 저 삼척시 이제 그 강 둔치에서 어, 오월에 장미축제가 열리는데 굉장히 규모가 커요. 이제 서서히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 이제 날이 밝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뭘 이렇게 삶고 계시는지. 회들은 아주 굉장히 싱싱해요.
이게 어, 한 접시에 만 원이래.
한 접시에 만 원이랍니다.
네.
이면, 이면수 세 마리가 이만 원. 이면수 세 마리에 이만 원이 비싼 거 아닌가요?
어, 좀 비싼데 이면수가 많이 안 나고. 어, 사장님.
어, 아까 봤던 대구. 엄청 큰 대구.
아, 이 대구가 크긴 크구나.
육만 원이랍니다. 육만 원. 저기서 이렇게 직접 다 손질해 주고 계십니다.
고등어는 얼마씩이에요? 고등어. 이게 만 원.
어, 만 원.
어, 이번에는 또 뭘 손질하고 계시지?
까자미. 저거 노란 청까자미. 손질한 오징어가 이만 원.
이 가격표들이 다 정, 다 적혀 있어서
음.
번개시장, 번개시장 아침 풍경입니다.
대구 안에 내장 빼고 나면 저래. 근데 좀 싸, 저렴하긴 하다, 여기.
어,
많이 오네, 사람들.
어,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네요. 이 아침 이른 시간인데도. 이거는 무슨 생선이에요?
이거 열기 같아, 열기.
이게 열기라고?
본지. 이게 골뱅이.
번개시장 아침 풍경입니다.
음, 이제 사람이 점점 많아지네.
어, 사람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어, 날씨가 추운데도
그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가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부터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가 이제 피크라서 이 시간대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시네요.
얼었어, 얼었어.
오, 양미리.
양미리가 얼었다. 음, 시원하다.
양미리.
조림.
아, 도루묵. 참, 시장 구경은 재밌긴 한데, 네. 여기는 근데 이제 농산물보다는 수산물 위주로 판매를 많이 하시네요. 아무래도 이제 이 삼척시가 이 바다가 있어서 그런지 수산물이 많습니다. 수산물. 농산물은 거의 없고. 어, 이건 뭐야?
이건 문어.
아, 동치미.
동치미.
<laughs> 동치미도 이렇게 직접 판매를 하시네.
아, 이제 저 멀리에 이제 동이 타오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있어요. 이렇게, 어, 새벽, 새벽 다섯 시부터 잠깐 열리는 삼척시 번개시장을 구경을 했습니다. 부지런하게 사시는 분들 참 많으시네요. 어, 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는데 이십육 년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손님들도 뭐 시장 구경을 많이 나오셨네요. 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